이천칠 년 십이월
아, 충남 태안 앞바다에서 최악의 기름 유출 사고가 났습니다.
서해 바다가 온통 시커먼 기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중공업 해상 크레인과 유조선 충돌. 일만 이천오백사십칠 킬로리터의 원유가 태안 해역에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다. 사고 현장을 찾은 대통령은 현장 담당자에게 적극적인 대책 마련을 요구한다.
그 이제 날씨가 나쁜 경우에도 막겠다고 장담을 해줘야 국민들이 안심을 하죠. 펜스가 시원찮으면 두 벌 치고 세 벌 치고 네 벌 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성능 좋은 것이 어디 있는지 알아보고 중국이든 일본이든 가서 다 빌려오든 사오든 해서 하십시오. 과잉 방어는 비용이 좀 더 들고 과잉 방어라 소리 듣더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절대로 확산되면 안 됩니다.
대통령으로서 그가 내세웠던 국정운영 기본 원칙들은 해양수산부 장관 재임 시절 다듬어졌다. 노무현은 이천 년 팔월 해양수산부 장관에 발탁되었다. 그는 변방 정치인에서 해양수산부라는 정부 조직의 수장으로서 국가 행정을 경험하게 된다. 팔 개월이 채 안 되는 재임 기간이었지만 조직의 변화는 컸다.
가장 강점은 소탈함인 것 같아요. 권위 없음, 소탈함. 실제로 대화와 토론이라는 것이 거의 몸에 배인 그런 분이셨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정책의 방향이 잡히니까 가능한 어떤 부작용이라든지 그 문제점들이 좀 최소화될 수 있는.
아이고, 장관님, 어쩐 일이십니까? 오늘 업무 보고 받으러 왔습니다. 제가 가서 보고를 드려야 되는데 이제부터 제가 직접 방문해서 보고를 받겠습니다. 장관 집무실의 문턱이 낮아지고 말단 직원까지 소통은 넓어졌으며 장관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대접도 없었다. 당시 해수부가 안고 있던 굵직한 현안을 두고 장관은 문제의 본질을 파악하고 판단했다. 수협 경영 정상화와 항만공사 문제는 전략적 판단을 요구하는 것이었고, 해양수산부와 해양경찰청의 부산 이전 문제는 신속한 판단을 요구하는 것이었다.
전략적 판단으로 문제 해결 순서를 분명히 하고 신속한 판단으로 불신의 확산을 막았다. 또한 중국산 납꽃게 사건으로 수입 수산물 안정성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커진 상황에서도 선 정상화 후 문책을 통해 난관을 해결해 나갔다.
장관 시절에 하고 싶었던 일을 대통령이 돼서야 하신 일도 많아요. 혁신 활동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이미 장관이 되시고 나서 시험을 해보시고 싶었던 겁니다. 공직 스스로가 학습 활동하고 혁신 활동을 통해서 바꾸어가고 국민에게 봉사할 수 있다라는, 어떻게 보면 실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해보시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라도 장관직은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
노무현의 리더십은 겸손했으며 애정과 열정으로 조직이 하나가 되는 것이었다. 한 사람이 조직을 휘두르는 제왕적 리더십이 아닌 눈높이 리더십은 조직의 자발적 움직임을 이끌어냈다. 그렇게 제십육 대 대통령 노무현은 준비되고 있었다.